네, 반갑습니다. 기본소득당 국회의원 용혜인입니다. 어, 오늘 한 시 사십 분부터 윤석열 파면 선고와 어, 이십일 대 대선 관련 기본소득당의 입장을 발표하는 기자회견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 두 가지 입장문이 별도로 어, 준비되어서 어, 두 가지 입장문을 차례차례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윤석열, 내란수괴 윤석열 파면에 대한 입장문입니다. 국민의 위대한 승리, 그리고 위대한 국민의 승리입니다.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민주영령께 고합니다. 이번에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끝내 민주주의를 지켜냈습니다. 죽은 자의 호소를 기억했던 산자들이 대한민국의 오늘을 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그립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백이십삼 일간의 긴 악몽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도무지 현실이라고 믿기 어려운 시간들이었습니다. 부정선거로 나라가 위기에 처해 있다. 국회가 공산 전체주의자들의 소굴이 되었다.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었다. 이런 비이성적이고 비상식적인 말들이 아무렇지 않게 오고 갔던 지난 백이십삼 일. 꿈인지 생시인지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로 지독한 악몽 같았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오늘 우리는 그 악몽을 떨쳐내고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백이십삼 일간 나와 내 이웃의 자유와 인권 그리고 평화를 지키기 위해 마음과 시간을 내어주신 모든 국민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의 승리는 십이월 삼일 그 악몽 같았던 밤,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그 늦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국회로, 여의도로, 그리고 서울로 향해 주셨던 국민들 덕분입니다. 맨몸으로 장갑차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셨던 이름 없는 시민들 덕분입니다.
소중히 간직해둔 응원봉을 꺼내들어서 광장을 오색의 빛깔로 채워주셨던 이공삼공 여성들의 용기와 의지가 민주주의를 그리고 민주주의의 역사를 지켜낸 뜨거운 불꽃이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꿈꾸게 하기 위해서 아이의 손을 잡고 아기띠를 하고 유아차를 밀면서 광장에서 함께해 주신 우리 엄마 아빠들의 승리입니다. 남태령에서, 광화문에서, 그리고 헌법재판소 앞에서 밤이고 낮이고 추위와 싸우며 민주주의를 외쳐주신 수도 없이 많은 국민들께서 오늘 이 위대한 승리의 주인공입니다. 한 명의 국민이자 한 아이의 엄마로서 그리고 국회의 일원으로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지켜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십이월 삼일 그리고 백이십삼 일, 오늘이 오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렇기에 우리 앞에 산적한 과제가 결단코 간단치만은 않습니다. 윤석열 일당이 무너뜨린 사회적 신뢰를 회복해 나아가야 합니다. 무너진 국가 경쟁력과 민생 경제를 되살려야 합니다. 무너지고 있는 나와 우리 이웃의 삶을 다시 지켜내야 합니다. 그럼에도 저는 우리가 다시 희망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위대한 국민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국민은 우리가 직면한 위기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갈 저력이 있는 국민입니다. 우리가 오늘 자유와 인권, 민주주의를 지켜낸 것처럼 더 나은 내일을 만들 힘 또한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가 곧 대한민국이고 우리가 곧 주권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이 다시 시작하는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서로의 어깨를 얼싸안고 기쁨을 함께 나눕시다. 저 역시 한 사람의 국회의원으로서 지난 백이십삼 일 동안 국민 한 분 한 분께 큰 배움을 얻었습니다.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정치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우리 사회가 지켜야 할 보편의 가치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국민들께 얻은 이 배움을 잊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압니다. 민주주의는 누군가 대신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함께 지켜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희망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이웃, 그리고 광장에서 만난 얼굴, 서로의 손을 맞잡고 외친 그 목소리 속에 있다는 것을. 대한민국의 권력은 용산의 권좌에 앉아있는 그들의 것이 아니라 바로 주권자인 우리들의 손에 있다는 것을.
그리하여 우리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우리가 꿈꾸는 미래는 가능하다는 사실을 이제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이룬 이 승리를 기억하며 더 멀리, 더 단단히 나아갈 것입니다. 지난 백이십삼 일간 광장에 울려 퍼졌던 국민들의 절절한 변화를 향한 요청을 하나하나 기억하고 또 현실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김대중, 저, 김대중 대통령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고 자유가 들꽃처럼 만발하는 나라, 기필코 만들어내겠습니다. 오늘의 기쁨을 가슴에 품고 내일의 희망을 손에 쥐고 우리 또 한 걸음 함께 걸어갑시다. 대한민국의 이름으로, 그리고 우리 모두의 이름으로. 네, 이어서 이십일 대 대선에 대한 기본소득당 기자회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정당 국민의힘은 대통령 후보를 추천할 자격이 없습니다. 국민의힘에게 요구합니다. 국민의힘 일 호 당원 윤석열의 파면을 국민 모두가 생중계로 지켜보았습니다. 야당의 만행으로 계엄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는 그 구차한 변명, 헌법재판소는 단 한 가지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일이라면 그때에도 그리고 지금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었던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파면 결정 그 직전까지도 국민의힘은 윤석열 내란 수괴의 복귀를 선동했습니다. 지난 십이삼 내란 이후 혼란과 파괴 그리고 침체의 백이십삼 일, 일 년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에 삼분의 일이 넘는 그 시간을 없었던 일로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기에 친위 쿠데타 옹호 정당, 부정선거 음모론 유포 정당으로서의 지난 백이십삼 일을 돌아보고 다가올 조기 대선에 후보를 추천하지 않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상식적인 일입니다. 민주헌정 질서에 대해 최소한의 합리적인 판단조차 불가능한 정당이 군 통수권자이자 정부 수반인 대통령 후보자를 낼 자격이 있다고 국민 누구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당시 국민의힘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자당의 귀책 사유로 재보궐선거가 진행될 경우 후보자를 내지 않겠다고 약속했었습니다. 국민의힘 당헌당규에도 동일한 내용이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겠다. 권성동 원내대표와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오늘 당장 선언하십시오.
헌법재판소 파면 결정 직후에 윤석열 내란수괴 당선을 위해 힘썼던 원조 친윤 권성동 원내대표가 대선 절대로 져서는 안 된다라고 말했다고 하던데 이게 도대체 가당키나 한 소리입니까? 전 국민적인 분노가 권성동 원내대표는 들리지 않으십니까? 국민적 비판과 질책을 달게 받겠다는 권영세 비대위원장의 입장이 잠깐의 시간을 벌기 위함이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해 보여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지금 준비해야 할 것은 조기 대선이 아니라 정당 해산 소송입니다. 부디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국민의힘을 제외한 대한민국의 모든 민주헌정 수호 정당들에게도 제안합니다. 친위 쿠데타에 가담한 정치 세력들에게 마땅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심지어 국민의힘이 국민의 혈세 수백억 원을 선거 보조금으로 받고 선거가 끝나고는 또다시 수백억 원을 선거 보전금으로 돌려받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국민의 혈세 수백억 원을 쏟아부어서 그들이 민주주의 축제여야 할 다가올 선거에서 친위 쿠데타를 옹호하게끔 그리고 부정선거를 선동하게끔 허락하는 것은 결코 민주주의 수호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이 후보자를 내지 않는 것이야말로 국민 통합의 첫 걸음입니다. 국민의 이름으로 모든 정당이 힘을 모아서 함께 요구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니 국민의힘 해산 결의안, 친위 쿠데타 가담, 옹호정당 대통령 후보 추천권 박탈 법안을 진지하게 국회가 검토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나서야 우리 모두의 더 나은 내일, 그리고 인권과 민생, 혁신과 평화의 비전을 두고 합리적으로 경쟁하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여는 정치가 시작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기본소득당 제이십일 대 조기 대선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이상입니다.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